월 평균 50만 원에서 700만 원에 달하는 이 셀퍼럴 수수료 환급금은 안 받으신다면 진짜 바보죠. 제가 만나본 분들 중 90%가 이 사실을 모릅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코인 수수료가 referral 파트너의 수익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여러분들의 수수료, 즉 referral 파트너에게 뺏기고 있는 그 돈은 셀퍼럴 3분 등록으로 아주 쉽고 간단하게 다시 당신의 지갑으로 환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드를 500만 원, 레버리지를 10배 사용하셨을 때 매수 매도를 하면 수수료가 총 2번 발생하기 때문에 5천만 원에 대한 수수료 0.04% 곱하기 2 해서 0.08%, 즉 4만 원의 수수료가 발생을 합니다. 이와 같은 거래를 하루에 5번만 한다고 하더라도 총 20만 원의 수수료가 발생을 하는데 한 달이면 이게 무려 600만 원 가까이 되는 수수료가 발생한다는 말입니다. 안 털리면서 거래하는 방법, 바로 코인 환급 플랫폼 테더맥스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명시되어 있는 모든 거래소와 정식으로 제휴가 되어 있고 단 한 번의 사건 사고도 발생하지 않은 아주 튼튼하고 건실한 해외 선물거래 페이백 회사입니다. 테더맥스 대체 어떻게 이용하는 건지 받을 수 있는 방법 가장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테더맥스 앱을 까셔도 되고요. 아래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접속을 해도 좋습니다. 근데 다만 추천인 코드에 565656을 넣어주셔야만 합니다. 다시 한번 영상 아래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 접속하시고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친구 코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565656 확인이 되셨으면 테더맥스 가입이 완료됩니다. 정말 쉽죠? 여러분은 현재 테더맥스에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테더맥스 거래소 계정을 아직 만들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 테더맥스에 가입을 하시고 원하시는 해외 거래소를 선택하세요. OKX 거래소를 선택하시고 눌러주세요. 그 다음 이 두 번째 화면에서 기존 가입자는 네를, 그리고 신규 가입자는 아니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미 가입이 되어 있으시다면 다른 신분증과 이메일 주소로도 신규 가입이 가능하니 아니요를 눌러서 신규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입창이 나옵니다. OKX와 테더맥스가 제휴했고 거래 수수료 30%나 할인을 해준다는 이 문구를 확인해 보세요. 그 후에 referral 코드 소문자로 PAYBACKS 이거 확인하시고 이메일 입력하셔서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PAYBACKS가 아닌 다른 코드로 가입을 한다면 환급금을 받기 위해서 UID 연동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환급을 절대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PAYBACKS 확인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서 내 거래소 추가를 누르고 해당 거래소 OKX를 눌러준 후 네를 누르고 좀 전에 개설했던 OKX 거래소 계정에 UID를 입력만 해주시면 이제 정말 끝입니다. 그럼 그 OKX 계정으로 선물 거래를 하시면서 발생하는 수수료는 테더맥스 계정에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그럼 50 USDT가 넘기만 하면 바로 환급이 가능합니다. 이 테더맥스에서 증정하는 증정금이 되게 많기 때문에 거래소 이벤트에 참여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미션을 수행하심으로써 받는 증정금도 다 꼼꼼히 체크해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다 따져봤는데 여기가 최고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la fama, mala fama, se la pasan diciendo que soy mala, porque no me aguanto drama de nada. Dime si vienes a mi cama, a mi cama. Mala fama, mala fama, se la pasan diciendo que soy mala, porque no me aguanto.